몇 달간 쭉 사용하면서 느낀 것은 치과 의사로서 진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자세인데, 상악 전치 설면이라든지 구개측 그런 것을 이제 preparation을 할 때 high speed와 mirror를 같이 쓰게 되는데, 항상 그 가장 결정적인 마진 부분을 형성하거나 그런 미세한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그 물이 튀게 되거나 시야 확보가 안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장 좋은 자세를 하기 위해서 mirror view를 사용하게 되는데요. Mirror view를 쓸 때 이 제품이 굉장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. 그 전과 후를 나눠보면 자세도 굉장히 안 좋았고, 그리고 이제 술식이 급해질 때 최대한 잘 보고 빨리 하기 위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자세를 바꾸는 일들이 생기게 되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반복하시게 되면 결국은 나중에 몸에 무리가 오게 됩니다. 제가 몇 달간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, 예를 들어서 이 확대경 loupe는 보통 저희가 적응을 하는데 한 달에서 두 달이 걸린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CyClean 이 제품은 그렇게 시간이 들지도 않습니다. 그렇게 되면 분명히 치과 치료상에서의 그 quality가 굉장히 올라갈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